풍뎅이들은 지금 짝짓기를 하는 상태로 추정되며 어딘가로 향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기에 발랐었나?
발랐지?
그래?
아니, 저긴 안 발랐어.
아, 그래?
응.
아빠, 그런데 얘도
이 풍뎅이는 무슨 풍뎅이인지 종류 좀 말해줄래요?
내가 손바닥에 올려볼게.
어, 도망간다.
우와! 이러면 불리하네? 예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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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나머지도 한 마리 잡아.
아우.
너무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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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도망가네!
도망간다. <laughs>
아빠, 나머지 한 마리 잡아!
아빠가 잡아?
얘네들이 되게 빨라.
근데 풍뎅이들이 좀 특이하게 생겼다.
응.
잡았어?
응.
왜 아빠는 이렇게 안 잡히냐?
그러면 내가 잡아줄까?
잡았다.
아빠 손에 올려. 나가지 마. 응. 탈출했다. 탈출했어!
얘는 힘이 엄청 세. 동아야, 이제 놓아주자, 그냥. 가라고.
왜? 왜?
관찰 많이 했잖아.
아빠, 얘 뭔지 검색했어?
응? 응. 아직 검색 안 했지?
아, 그러면 얘네들을
알았어. 검색하고. 응.
이렇게 잡고 있을.